안녕하세요. 저는 도성입니다. 제가 1학기 때 한 것이 있는데 바로 다이어트입니다. 여기서 다이어트 해보신 분, 여자들은 많이 하셨을 것 같은데 그러면 제 교훈 아시는 분? 사람처럼 먹자. 네, 맞습니다. 사람처럼 먹자인데 저는 제가 세바시스쿨 하면서 점심에 먹은 거는 의식하면서 진짜 조금 먹은 것이고요. 저 하루에 3끼만 먹으면 진짜 뿌듯해요. 친구들은 제가 많이 먹는데 체질이 안 찌는 체질이라 생각했는데 엄청난 노력을 하고 있고요. 3월에 다이어트를 시작했는데 그때 몸무게가 75kg였어요. 75kg였는데 그때 처음으로 시작한 게 먹는 걸 줄이자. 제가 아침에 7시부터 8시까지 농구를 하고 학교에서 친구랑 점심시간에 농구를 하기 때문에 일단 먹는 걸 줄이는 게 시급하다 생각해서 아침에 사과 한 개 먹고 점심에 밥을 다 먹는데 밥을 반만 남기고 저녁에는 주제 교훈처럼 먹고 싶은 거 사람처럼 먹었거든요. 그리고 집이 3층인데 학교 갈 때 12층까지 올라갔다 가고 집에서 런지 30개, 스쿼트 120개, 누워서 자전거처럼 다리 움직이는 거예요. 그거를 600개를 했어요. 근데 좀 힘들고 짜증나잖아요, 다이어트 하면. 일단 힘든 거 어지러운 게 짜증나고 어지러운 게 힘들었고 짜증나는 건 제가 하루에 사과만, 연예인처럼 사과만 먹고 뺀 게 아닌데 가족들이 너 너무 안 먹고 뺀다? 왜 이렇게 말랐냐? 이걸 사람들이 만날 때마다 말하는 거예요. 걱정하는 건데 저는 제 노력을 무시하는 것 같았어요. 마음속으로는 막 왜 노력하는데 그런 식으로 말하나 하고 또 안 좋은 생각으론 니네 몸 못한다? 이런 생각 약간 했고 이런 걸 다 견뎌서 7월에 75에서 몸무게가 69kg가 됐어요. 아, 59. 그 사진 준비 이거 흑역사인데 이때보다 5kg가 쪘어요. 이거 하고 이게 63이고 이것도 64 있고 이 마지막 게 이거였는데 이렇게 됐어요. 사실 시작 전에 저의 심정은 60kg 말만 가면 성공이다 하고 한편으로는 내가 할 수 있을까? 중간에 포기하겠지 이 생각인데 하니까 되더라고요. 그래서 하고 나서 저의 심정은 못할 게 없구나, 내가 원하면. 전달하고 싶은 건 여러분이 목표를 원하는 것이 결과나 목표가 무엇이든 간에 끈기 있게 한 번쯤은 노력하는 게 필요하다 생각합니다. 감사합니다.